통화스와프? 그게 뭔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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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통화스와프 관련 기사를 가져왔는데요. 지난 19일 한국은행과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600억 달러 규모의 통화스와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통화스와프? 그게 뭔데? 통화스와프란 무엇이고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통화스와프란 먼저 단어를 쪼개서 보면 통화란 각국에서 통하는 화폐, 즉 돈을 말하죠. 스와프는 교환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즉 국가 간 통화를 맞교환하는 거죠. 그러면 한미 스와프란? 한국과 미국이 돈을 맞교환하는 거예요. 한국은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에게 원화를 주고 미국은 한국의 중앙은행인 한국은행한테 달러를 주는 거죠. 즉 한국과 미국이 서로에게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면 일정 한도 내에서 돈을 빌릴 수 있죠. 만기도 있고 이자도 있고, 만기가 지나면 다시 재계약을 해서 연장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정하기도 하고, 이번 한미 스와프도 똑같아요. 한국과 미국이 서로에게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 입장에서 보면 고정된 환율로 600억 달러의 규모만큼 빌려올 수 있는 6개월 만기 마이너스 통장을 만든 거죠. 이 마이너스 통장으로 한국은행은 600억 달러 규모 안에서 시장 반응을 보면서 시장의 달러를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는 거죠. 즉, 국가 간의 통화 스와프를 한다는 건 국가 간 인출 한도를 정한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는 것입니다. 단, 공짜로 빌려주는 건 아니겠죠. 이자를 내야 합니다. 그러면 이자도 서로 줘야겠죠. 서로 빌려준 거니까. 그래서 달러를 받은 한국은 미국의 달러 금리를 줘야 되고, 원화를 받은 미국은 한국의 원화 금리를 줘야 됩니다. 이때 적용되는 이자율이 CRS 금리인데요. CRS 금리란 쉽게 말해서 원화를 받을 때 적용되는 금리예요. 즉, 미국이 한국한테 줘야 하는 이자에 적용되는 기준금리를 말해요. 그래서 당연히 CRS 금리는 0%보다 높은 게 정상이겠죠? 그런데 지금 CRS 금리는 마이너스입니다. CRS 금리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원화를 빌려주면서 이자를 받기는커녕 오히려 이자를 얻어줘야 하는 비정상적인 상황인 거죠. 즉, 그만큼 지금 달러 구하기가 너무 힘든 거고 원화 가치가 그만큼 낮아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통화스와프는 왜 할까요? 통화스와프는 보통 금융위기가 우려될 만큼 경기가 어려울 때 체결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글로벌 경기가 어려워질수록 사람들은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중에 어떤 걸 더 선호할까요?
바로 안전자산을 더 선호하겠죠. 그러면 안전자산 중에서 가장 best of best는 쩐이죠. 현금이 짱이죠. 현금이 있어야 대응을 하든 말든 하잖아요. 그렇다면 현금 중에서 가장 best of best는 달러, 달러. 왜? 기축통화니까. 즉, 글로벌 경기가 어려워질수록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더욱 심해져서 어떻게 해서든 달러를 구하려고 안달복달합니다. 그러면 달러 수요가 많아지면서 상대적으로 다른 통화의 가치가 하락하겠죠. 따라서 지난 19일에 원화가 너무 인기가 떨어져서 원달러 환율이 무려 장중 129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전 세계에서 달러만 찾는다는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정부는 이걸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어떻게든 대응을 해서 환율을 안정시켜야겠죠. 그래서 미국과 통화 스와프를 체결해서 안정적으로 달러를 공급받을 수 있는 조치를 취한 거예요. 실제로 이 계약이 체결되자 원달러 환율은 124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질문이 생깁니다.
미국이 뭐가 아쉬워서 원화랑 달러를 교환할까요?
그쵸. 어떻게 보면 미국은 기축통화인 달러를 찍어낼 수 있으니까 그냥 찍어내면 그만이죠. 하지만 글로벌 경기는 다 연결되어 있어요. 미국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나라들과 교역을 하고 있죠. 따라서 만약에 우리나라가 금융위기에 처하면 연결고리에 의해서 그 위기가 퍼질 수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그걸 원하진 않는 거죠. 실제로 이번에 미국이 우리나라하고만 통화스와프를 체결한 게 아니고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등 9개국 중앙은행과 통화스와프 협정을 체결했어요. 이렇듯 통화스와프는 미국으로부터 언제든지 달러를 꺼내 쓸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확보할 수 있어서 금융시장을 진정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 계약을 체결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만큼 그 나라의 금융시장이 불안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금융체력에 대한 이미지가 스크래치가 나겠죠. 그러면 통화스와프가 앞으로의 금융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이를 예상해보기 위해서는 우선 2008년 금융위기 때 통화스와프를 체결한 시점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는데요. 2008년 10월 29일에 한미 통화스와프가 체결된 이후 바로 그 다음날 주식시장은 11%나 급등했습니다. 이번에도 한미 통화스와프가 체결된 이후 그 다음날 바로 코스피와 코스닥이 각각 7%, 9% 급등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은 통화스와프 체결 당시 저점을 찍고 4개월 동안 횡보세를 보이다가 2011년 4월까지 쭉 상승했어요. 또한 2008년 10월에 통화스와프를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은 2009년 2월까지 계속 오르다가 2009년 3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듯 통화스와프를 체결했다고 해서 주식시장이랑 환율시장이 곧바로 안정되는 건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불어 이번에는 금융위기라기보다는 전염병으로 인한 경제위기 상황이잖아요. 2008년 때랑은 상황이 좀 달라서 과거 주가 흐름을 미래 지표로 일반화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게다가 이번에는 뭐 금융위기 때만큼 환율이 급등했던 것도 아니고.
그래도 확실히 통화스와프가 금융시장을 안정화시켜주는 건 맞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